뭐래. <laughs> 날개도 왔네.
나
간장치킨.
어. 아니, 불이하고 싶었나봐.
파이팅.
아까 불이 잠깐 픽했다가 다시 빼던데.
오늘 블루 마이크 소리 왜 이렇게 커지?
예, 저요?
블루 블루 블루.
아,
커 너무
누가 마이크 작다 해서 키웠는데?
아 그래?
찍어드릴까요?
주방 한번?
오케이, 오케이.
디바엘베, 루시엘베.
자리야. 자리야 갈린 거.
자리야, 보는 중. 자리야,
잘했어요. 나이스.
라인.
라인
어우, 엉망이 안 맞는다.
라인 커 라인 커.
나 이게 괜찮? 어, 루시 뭐야 이거 얘들아.
힐 날라온다.
뻥 뺨.
예.
시시야, 나 치킨 시켰다.
상대 뽕 했어요.
돼지.
네.
상대 뽕 했어요. 뽕 조심.
어디?
AGC. 아니, 프링클 기프티콘 써야 돼서.
자탄 있음 저.
주방 망치 먼저 쓸게요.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요.
똥 가능?
선초월?
주방 한번. 다 넣었다.
어, 나이스.
어.
잘했다.
너무 안 맞는데?
나이스.
마우스가 이렇게 빡빡해 안 돌아가는데 화면이?
며칠 안 했다고 이런다고?
왜 이래?
아, 아니다.
감도가 너무 느려 보여.
시시야.
왜?
오, 나 루시오도 친다.
돈이 안 불렀어.
부르지 마.
어, 레전드.
내 기분이 안 좋은데.
배불러.
아하. 김팀장.
기분이 안 좋은 게 아니라 졸린 거야?
배불러.
야타 잔다.
일로와 간장치킨.
앞에 야타 못 잡았네.
뭐잖아, 이거.
응, 잘 봤네.
힐밴드 같다. 뽕 있어?
응.
주방 있어요, 라인이.
오케이.
아래 자요.
아이고 놀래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뒤에 디바 있다.
우리 루시오 없어.
어, 살아, 살아.
자탄 걸렸는데?
깨우지 마, 깨우지 마, 깨우지 마, 깨우지 마.
주방 줬어.
나이스, 나이스. 어?
오잉?
뭐야? 뭐해?
무슨 일이요?
할 수도 있음.
이거 신호하고 찍지. 우리 진데.
그럼 근데 자리 잡았어요.
라인 부좋아. 아나, 아나, 아나.
하나 컷?
난 또장.
라인, 라인.
어, 진짜인데?
미안.
라이커.
방벽이 가려졌어.
루시우. 루시 반피?
자리까지 잡을만해요 이거. 아니 안 되겠다.
반,
우리 디바 안 왔어.
왔는데요?
짱.
방금 맞추?
아니지요?
라인.
방금 터졌다.
오우, 씨, 깜짝이야.
미안, 내가
나이스.
나이스!
오, 김구리.
라인 존나 패!
주방 나.
라인 존나 패! 자랴 1벤, 자랴 1벤!
라이커, 라이커. 나도 1벤.
누가 때려, 씨.
점수 0대 0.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진정한 자아는 형체가 없다.
아이, 친구들, 언제까지 계속 서 있기만 할 텐가? 영광이 우리를 기다린다네. <laughs> 공격 시작까지 30초.
훈련 때처럼 하면 됩니다. 머릿속에 그리고 실행.
시스템 정상. 디바 출격 준비 완료.
5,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하강. 주방 한번 주세요. 얘들 방벽 관리 안 된다. 다음 주방 타면 얘기해줘요.
헤매 받았어요?
어?
그건 좀 굉장히 주방 있나?
방벽 키면서 갈 거야.
그건 좀 많았어요. 그래서 잡을 수 있을 것 같은 사람은?
뭐야, 이거. 나 타고 뭐 잡으러 갔는데? 나이스.
최고의 동시 처치. 동시 처치.